네, 안녕하세요. 히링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렇게 발주한 게 왔어요. 제가 이게 발주품이 좀 아침에 와가지고 후기 영상을 못 찍었어요. 그래서 이제 조금 다 뜯어져 있긴 하지만 그래도 더 깔끔하게 찍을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. 그리고 비닐 덕분에 고양이가 왔어요. 비닐은 뜯어놓을게요. 그러면은 잠깐만요. 고양이는 크게 신경을 안 쓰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내리기도 애매하기도 해서 그냥 있고 싶은 곳에 있게 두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을게요. 근데 꼬리만 살짝 이렇게 <laughs> 하고, 일단 첫 번째로는 리브님 도안 판스인데요. 제가 판스를 되게 오랜만에 발주한 기분이에요. 1컷 판스를. 아예 스티커를 자체 발주를 지난번엔 아예 없었잖아요. 이번에 하겠습니다. 근데 왜 이렇게 어둡지? 잠시만요. 각도를 한번 바꿔봤습니다. 이렇게 승관이 1컷 판스를 발주했어요. 이렇게 한 개가 꺼내져 있으니 이렇게 볼게요. 너무 귀엽지 않아요? 근데 여기 판스 발주한 지 진짜 오래됐죠? 지난번에 1컷하고 이번에 처음이라. 다음은 이거 먼저 볼 건데, 이게 지난번에 온 떡메모지인데 이것도 아침에 와가지고 제가 뭐지? 그냥 잠결에만 이렇게 보고 잠결에 포장하고 영상을 못 찍었었거든요. 이것도 준생님 도안 떡메모지예요. 진짜 너무 이뻐요. 이거는 개별 포장을 거의 다 해놨고 준생님 거 도안 물품도 다 챙겨놨습니다. 다음은 엽서인데 이번에는 엽서를 한 가지를 했습니다. 이번에 좀 조금 했죠. 제가 아이고 이게 살짝 구겨져 있네요. 얼른 포장을 하는 게 낫겠다. 이렇게 팝셋으로 이번에는 발주를 했어요. 차비님 도안 엽서고, 근데 저는 마멜 분위기가 더 좋은 것 같아요. 약간 이런 분위기라서 팝셋을 해봤는데 저는 색감 이쁘게 잡히고 좀 밝은 분위기를 좋아해서 다음부터는 거의 엽서도 다 밝지 않을까 싶어요. 근데 이런 분위기도 나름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재질 선택은 잘한 것 같아요. 마멜보다 팝셋 한 게 훨씬 예뻤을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차비님 도안 물품이 한 개가 더 있어요. 이건데 이건 포토카드 영어 포울고 포카예요. 이렇게 단면이고 초점이 여기에 잡히는 기분이네요. 이렇게 진짜 예쁘지 않아요? 바로 제시를 해서 제가 와봤습니다. 이게 저는 밀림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. 이게 또 확인을 다 해봐야 되긴 하는데 밀림이 많이 없이 나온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이제 준생님 도안 포토카드들이 나오는데 이게 되게 얘기들이 있어요. 저만의 썰 아닌 썰 두 개씩 볼게요. <clears throat> 첫 번째는 순영이. 진짜 이뻐요. 이게 와 진짜 제가 바로 먹거든요. 이거가 얘랑 같이 시리즈 도안인데 포카가 진짜 제가 이 준생님 특유의 포토카드 분위기, 도안 분위기랑 이 너무 좋아요. 진짜로. 그래서 솔직히 판매계 처음 시작할 때, 아니 처음까지는 아니고 하면서 아 준생님 도안 나도 그때는 뭐 많이 모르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 되게 생각 진짜 많이 했었거든요. 얘는 찬이.
진짜 예뻐. 이거는 흰 색감인데 회색 진짜 색감 진짜 프리뷰 그대로 다 잡혀가지고 진짜 반짝반짝 느낌까지 반짝반짝한 느낌? 진짜 예쁘죠? 이것도 도안 물품 다 빼야 돼. 이따가 세 세트씩 빼야 되고 도안도 되게 많이 들어와서 그래가지고 이것도 준선생님 포카인데 이거에 대한 일화가 또 있어가지고 너무 재밌는 일화가 있어요. 저만 재밌을지 모르겠는데, 재밌는 건 아닌데 그냥 좀 즐거운? 좀 놀라운 일화가 있어요. 일단은 이거 승철이 진짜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나오지? 진짜 너무 감격스러워요. 저 오더도 심지어 도안 오더도 바뀌었어요. 저 진짜 그날 울 뻔했어요. 이렇게 이 포카 두 개, 이게 제가 두 개씩 보여드린 이유가 이 두 개, 처음 설명드렸던 이 두 개를 같이 먹고 이거 떡메까지 그리고 이 포카를 두 개를 같이 먹거든요. 이게 준생님이 그 댓글 제시, 그 고정 제시가로 도안 판매를 하셨는데 제가 제일 먼저 댓글을 달아가지고 업을 수 있었던 도안들이거든요. 이 두 개는 진짜 그때 완전 완전 대기 타고 있었거든요. 사실 이렇게 진짜 색감이 하나같이 다 너무 이쁘게 잡혀서 해가 뜰 때까지 이렇게 문구들도 다 있어요. 진짜 이쁘죠? 사실 프린트시티에서 할까 고민도 많이 했는데 저는 색감 이쁜 게 좋아가지고 애즈랜드에서 했어요. 그리고 전 프린트시티에서 저번에 했을 때 절반 이상이 파본이었어서 색감이랑 다 애즈랜드에서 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발주품들 전부 다 만족스럽고 저는 늘 만족하는 스타일인데 오늘은 더더욱 더 만족스럽고 다음 발주품도 너무 만족스러울 것 같아요. 다음은 아마 내일쯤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어제 새벽인가에 엽서 하나랑 그 정사각 미니 슬로건을 했는데 이게 벌써 티켓 예약이 떴더라고요. 그래서 그것도 하고 제가 램박도 구매한 거 그것도 후기까지 갖고 올 거고, 그리고 램박 구매하시는 문의는 언제나 받고 있어요. 하지만 제가 구성을 미리 보여드릴 순 없어요. 저한테 뭐 트위터 아이디나 그런 거를 주시지 않는 한 저는 입금 확정, 구매 확정하시기 전에 절대로 구성을 보여드리지 않아요. 최근에 구성을 보여드렸는데 갑자기 그냥 아무 말도 없이 카톡방 저장 공간으로 영상이 끊겨서 말을 하던 걸 하자면은 제가 그 구성을 다 보여드렸고 요청사항까지 다 드려드리면서 구성을 두 번이나 보여드렸는데 갑자기 말없이 카톡방에 나가시더라고요. 또한 예쁘다 이런 식으로 말하시면서 카톡방에 나가시더라고요. 저는 그걸로 인해서 기분이 너무 상했었고 차라리 구매 안 하신다고 하시고 나가는 건 그나마 나은데 그런 식으로 나가시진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이런 경우가 좀 대다수였어서 그래요. 저번에도 그랬고 이번에도 그랬고 전에는 구매하신다고 하고 거파하시는 경우도 많고 구성을 보여드렸는데 구매 안 하신다는 경우도 많고 그래서 구성은 구매 확실하시고 입금까지 완료하신 후에 보여드리거나 아니면은 미리 트위터 아이디 전화번호 이런 거를 미리 받고 보여드리거나 그런 걸 할 것 같아요. 저는 기분이 너무 상했고 이렇게 해서 오늘 발주기를 마치겠고 Q&A 영상을 꼭 조만간 제가 진짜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정말 봐주셔서 감사하고 대장 램박 문의는 상시 받고 있으니 오픈 채팅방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. 그럼 안녕!